일 맡길만 하네. 모든 국민들에게 인정받고 싶다는 의지를 확실히 드러냈습니다. 선거 때 최악이 싫어서 차악을 투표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이 대통령은 그런 이유로 자신을 지지한 사람들이 있다는 걸 안다면서 진짜 잘하네, 우리가 일 맡길만 하네라는 생각으로 바꾸도록 만들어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청와대 영빈관에서 열린 이재명 대통령의 취임 삼십 일 기자회견. 모두 발언에서 제시한 이재명 정부의 최우선 과제는 성장이었습니다.
민생의 고통을 덜어내고 다시 성장, 도약하는 나라를 만드는 것이 최우선 과제라는 점을 분명히 밝힙니다.
지속 가능한 성장을 강조하며 모두가 상생하는 성장을 약속했습니다.
수도권 일극체제를 극복할 국토 균형 발전, 그리고 대기업과 중소기업, 기성기업과 벤처 스타트업이 협력 공생하는 산업 균형 발전으로 모두의 성장을 이루어내겠습니다.
취임 한 달간 가장 보람 있는 성과로는 주식시장 회복을 들며 코스피 오천 시대를 준비하겠다는 포부도 밝혔습니다. 이 대통령은 코리아 프리미엄을 만들어내겠다며 실용 외교 의지도 밝혔습니다.
굳건한 한미동맹과 긴밀한 한미일 협력, 그리고 조속한 중러 관계 개선을 바탕으로 국익 중심 실용 외교를 통해 평화도 국민의 삶도 지켜가겠습니다.
이날 회견은 연단을 없애고 참석자들과 눈높이를 맞춘 채 백이십일 분간 진행됐습니다.
국민 삶의 실질적 변화를 만드는 증명의 정치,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키는 신뢰의 정치로 국민의 간절한 염원에 응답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인사에 대한 불만이 있는 걸 안다며 인사 원칙을 밝혔습니다.
그 마음에 드는 또는 색깔이 같은 쪽만 쭉 쓰면은 그 위험하죠. 시멘트, 자갈, 모래, 물 이런 걸 섞어야 콘크리트가 됩니다.
검찰 인사에 대한 진보 진영의 불만을 언급하며 국가와 국민에게 충직하면 다 같이 가야 한다고 설득했습니다. 실용, 통합의 인사를 강조한 겁니다.
저는 야당 대표 또는 여당 대표가 아니고 이제는 대한민국 전체를 대표하는 대통령의 직무를 수행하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 국민들이 하나로 모일 수 있는 통합의 국정을 해야 합니다.
이 대통령은 사적 감정을 가질 필요가 없다며 야당의 지적이 타당하다면 수용하겠다고도 했습니다. 협의, 타협, 통합은 최종 책임자인 본인이 많이 해야 한다고도 했습니다.
좀 우리 야당들도 다 국회의원들도 다 국민의 선택을 받은 국민의 대리인 대표들이기 때문에 충분히 존중받아야 되고 또 저도 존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주 만나뵐 생각이에요.
이를 못하면 내년 지방선거에서 심판받을 거라며 인정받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하는 검찰개혁이 국민적 공감대를 얻고 있다는 확신을 드러냈습니다. 개혁의 필요성이 점점 커지는 건 검찰의 자업자득이라고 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만 해도 아, 그거 왜 뺏어? 그거 안 되지라는 반론 여론이 꽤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별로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자업자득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검찰개혁의 주체는 국회라는 점을 분명히 하며 법안 처리에 속도를 내는 당에 힘을 보탰습니다.
추석 전에 하자라고 지금 당대표 후보들부터 열심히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제도 자체를 그때까지 어릴개를 만드는 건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법안 처리 이후 부작용을 최소화하는 건 정부 몫이라고 했습니다. 경찰이 수사를 다 감당할 수 있는지 경찰의 비대와 부작용도 챙겨야 한다는 겁니다. 민정수석의 검찰 출신을 기용한 배경도 설명했습니다.
우리 정부에서 할 일은 그로 인한 갈등, 부작용 이런 걸 최소화하는 게 필요하죠. 대통령실 안에도 또 정부 안에도 또 검찰을 좀 잘 이해하는 사람이 맞는 게 유용성이 있겠다.
이 대통령은 권력은 견제받는 게 좋다며 대통령 친인척 등 비위 행위를 감찰하는 특별감찰관 임명 추진을 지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취임 삼십 일 기자회견에서 집값 안정을 위한 추가 정책을 예고했습니다.
이번에 대출 규제는 맛배기 정도에 불과하죠. 부동산 관련된 정책이 많아요. 예를 들면 수요 억제책, 공급 확대책.
육이칠 대출 규제는 맛보기라며 이번 대책 말고도 수요 억제 대책은 많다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다만 이 대통령이 앞서 강조해온 것처럼 부동산 세제 카드는 쓰지 않겠다는 입장입니다.
세금을 통한 뭐 통제는 하지 않을 것이다라는 그 말씀은 계속 기조가 유지되고 있다고 보여지고 있고.
공급 대책과 관련해선 기존 계획된 신도시가 많은데 공급이 안 되고 있다며 속도를 빨리 할 생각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추가 신도시 조성에는 신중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소금물 계속 마시는 거 아니냐, 목마르다고. 새로 자꾸 신도시 만들어 나가면 그게 또 수도권 집중을 불러오지 않냐.
무엇보다 집값 상승의 원인을 부동산의 투기 수요로 보고 금융시장으로 전체 흐름을 바꾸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대체 투자처를 활성화하는 방법으로 집값을 안정화시키겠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
자, 아는 기자 정치부 이동훈 차장 나와 있습니다. 아, 이 차장이 오늘 기자회견에 직접 참석을 했는데 대통령 인사할 때 뭐라고 하던데요, 이 차장에게?
네, 자리 추첨으로 기자들 자리가 정해졌는데요. 가장 앞자리에 뽑혀서 질문 기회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대통령 입장할 때 악수했는데 맨 앞자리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음, 네, 자, 이 차장 쭉 봤어요. 자, 취임 삼십 일, 오늘 기자회견을 간, 관통하는 키워드가 뭡니까?
일 맡길만 하네. 모든 국민들에게 인정받고 싶다는 의지를 확실히 드러냈습니다. 선거 때 최악이 싫어서 차악을 투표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이 대통령은 그런 이유로 자신을 지지한 사람들이 있다는 걸 안다면서 진짜 잘하네, 우리가 일 맡길만 하네라는 생각으로 바꾸도록 만들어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대통령 취임 후 나온 여론조사를 볼까요? 잘하고 있다가 육십사 퍼센트, 잘못하고 있다가 이십일 퍼센트죠. 이 대통령은 자신을 지지하지 않는 이십일 퍼센트 국민을 언급하면서 실적과 성과로 그분들의 진짜 삶을 개선해서 밉지만 괜찮네라고 생각할 수 있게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은 같은 시기 지지율이 팔십 퍼센트대였다며 육십 퍼센트대는 높은 거 아니다, 겸손함도 보였습니다.
밉지만 괜찮네, 이런 표현이 귀에 들어오는데 사실 성과라는 게 확실한 건 경제잖아요.
네, 이 대통령 삼십 일 소회를 묻자 가장 먼저 코스피 삼천 돌파를 꼽더라고요. 코스피 오천 시대도 준비하겠다고 했고요. 이 대통령 지지자가 아니더라도 환영할 만한 성과죠.
오늘 회견 중에 성과를 내기 위해선 지지층이 원하는 것만 할 수는 없다, 이런 메시지도 좀 주목할 만한 것 같습니다.
네, 야당 대표 시절과 지금 대통령은 다르다는 겁니다. 전체 국민을 봐야 하기 때문에 지지층이 원하는 것만 할 수는 없다는 거죠. 송미령 장관 유임이나 봉욱 민정수석, 또 최근 검찰 간부 인사까지 지지층들이 성에 안 찬다, 더 확실하게 청산해야 한다, 불만들 있었거든요. 오늘 이 사람 빼고 저 사람 빼면 쓸 사람 없고 정치 보복으로 발전할 수 있다며 직접 설득에 나섰습니다. 검찰을 잘 아는 사람이 필요하다면서 검찰 출신 민정수석 인선 배경도 설명했고요. 성과 낼 테니 기다려달라고도 했습니다.
일 맡길만 한 해가 키워드다. 외교 노선도 확실해 보이나요?
네, 바로 이 발언이 이 대통령의 생각을 잘 나타내는 거라고 봤습니다. 정치나 외교에서는 감정을 배제하고 철저하게 이성적이고 논리적으로 대응해야 한다. 특히 일본과의 관계, 문재인 정부 때 악화 일로로 치달았죠. 이 대통령 오늘 분명히 했습니다. 군사적, 전략적, 경제적 협력을 해야 하지만 과거사 같은 갈등 요소도 있다. 하지만 두 가지를 섞지 않겠다. 오른손으로 싸워도 왼손은 잡겠다고 했습니다.
또 하나 눈에 띄는 게 사실 문재인, 윤석열 두 전직 대통령이 안 한 건데 이 특별감찰관을 임명 추진하겠다고 했어요. 이건 어떤 맥락이에요?
네, 퇴임 후에도 성공한 대통령으로 남고 싶다는 거죠. 우리나라 대통령들 퇴임 후 대부분 검찰 수사 받았습니다. 본인이 직접 수사당하거나 가족 일로 엮여서 수사 대상이 됐는데요. 이 대통령 특별감찰관이 임명되면 불편하겠지만 제 가족과 가까운 사람들이 불행을 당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게 중요한 것 같다고 했습니다. 가족과 최측근을 지금부터 단도리 해둬야 퇴임 후 수사받는 걸 막을 수 있다고 본 겁니다.
자, 당장 내년 지방선거 얘기도 오늘 나왔어요. 결국 잘하냐 못하냐는 국민이 선거로 평가할 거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지방선거는 간접적인 평가지만 삼 년 뒤 총선은 본격적인 중간평가다. 그리고 오 년 뒤 이재명 정부가 성공하지 못하면 정권 교체될 수 있다고요. 반드시 성공한 대통령으로 국민들에게 인정받고 평가받고 싶다는 절실함을 보여준 기자회견으로 보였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아는 기자 이동훈 차장이었습니다.